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고 파견된 이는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주 주일부터 시작해서 복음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양들은 누구인가, 예수님의 양들은 어떤 사람인가를 계속해서 다양한 각도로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아는 관계를 맺는 사람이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양들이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믿음을 두면서 또 그 말씀이 인도하는 길을 따라가는 사람, 바로 듣다, 믿다, 따르다, 이 세 가지 행동을 실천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양들이며, 또 심판 때까지 그분의 말씀을 간직하고 그 말씀이, 내가 붙들은 그 말씀이 나를 심판하도록 내가 희망을 두는 그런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양들이다 라고 어제 복음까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고 파견된 이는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다. 이것을 알고 그대로 실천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여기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런 표현이 복음서에 종종 나오죠. 이 표현은 예수님께서 진심을 담아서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말씀하실 때 즐겨 사용했던 표현입니다. 예수님보다 높아지거나 예수님보다 앞에 서 있지 않는 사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파견하셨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 바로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양들이고 또 예수님의 행복선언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복음은 알려줍니다. 제자들은 이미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라는 말씀과 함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직역하면 내 뒤로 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들의 어부로 만들겠다 라는 의미입니다. 제자들이 받은 부르심은 처음부터 예수님 뒤에 서 있는 삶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뜻하냐면 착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뒤에서 따라가는 삶, 이게 바로 제자들이 처음부터 받았던 부르심입니다. 그리고 복음서를 보면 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관계를 딱 한 번 베드로 사도가 위반했던 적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당신의 수난과 십자가 죽음, 부활을 미리 예고하셨을 때 베드로 사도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맙소사 주님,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나에게 걸림돌이다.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이 말씀도 직역하면 사탄아, 내 뒤로 오너라 라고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 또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구원의 인도, 또 하느님께서 나를 향한 모든 계획들, 그것들을 내가 받아들이고 언제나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인도에 믿음을 맡기고 따라가는 삶, 이것이 바로 종이 주인보다 높지 않은 삶이고 파견된 이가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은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고 파견된 이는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다. 이 말씀은 나는 하느님께 인도를 받고 있는 사람입니다 라고 그 사실을 인정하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나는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고 그 길 안에서 힘들고 어렵고 또 수많은 일들이 나에게 닥쳐오겠지만, 주님께서는 오늘 제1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백성들을 격려해 주기 위해서 고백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여 세례자 요한까지 인간의 역사 안에 현존하고 계시고 그 역사를 구원으로 인도하고 계시고 수많은 예언자들을 보내서 우리가 정말로 선택하고 따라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어디에 생명이 있는지 그것을 인간의 역사 안에서, 나의 삶 안에서 그 똑같은 일을 이루고 있다라는 것을 내가 믿고 하느님의 말씀에 의지하면서 그분의 인도를 따라가는 삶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양들의 모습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복음의 논리보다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고 이롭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예수님의 말씀보다는 내가 결정하는 그 결정들이 더 나에게 이롭고 생명을 주고 더 좋은 것을 줄 것이라고 생각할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판단과 선택, 결정, 이 모든 것을 하느님께 맡기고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 내가 하느님의 방법을 선택하게 되면 주님께서는 그 선택이 어려운 만큼 나에게 주어주시는 은총도 많이 주신다 라는 그 믿음과 함께 하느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길을 따라가고 선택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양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 결정, 내가 하루에도 수십 번씩 하고 있는 그 모든 나의 이성적인 활동이 어디를 향해 있는지 한번 성찰해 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판단과 결정, 선택, 그 끝이 하느님을 따라가는 길로 나를 인도해 주는지, 아니면 하느님도 들어올 수 없고 나밖에 없고 내가 원하는 것들만 채우면서 어둠 속으로 나를 인도하고 있는지, 나의 생각의 끝에 하느님이 계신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결정의 끝에 하느님께서 계신지, 내가 선택하고 있는 그 선택의 끝에 하느님께서 계신지 한번 성찰해 보는 것이 필요하죠. 예수님의 양들은 항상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길을 잘 찾고 믿음을 두면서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인지를 선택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님의 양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시면서 여러분들 오늘 하루는 성찰하는 저녁이 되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가 아침부터 눈 떠서 지금 이 순간까지 수많은 것들을 생각하고 수많은 것들을 판단하고 결정했을 것입니다. 나는 그런 생각과 판단과 결정에 하느님이 함께 했었는지 아니면 나밖에 없었는지 한번 성찰해보고, 만약에 나밖에 없었다면 하느님께 다시 은총을 청하면서 내가 당신의 양이 될 수 있도록, 착한 목자이신 주님을 잘 따라가는 그런 양이 될 수 있도록, 주인보다 높지 않고 나를 보내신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은 생명의 삶을 선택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삶은 하느님께서 나를 살리는 가장 열정적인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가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의 이 놀라운 섭리를 읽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하느님 뒤에 서 있는 것, 하느님께서 나를 인도하신다고 믿고 그분의 말씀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느님의 섭리를 내가 발견하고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종은 주인보다 높지 않고 파견된 이는 파견한 이보다 높지 않다. 아멘.
아멘.